네.
질문했는데 첫 번째는 질문의 요지는 이거죠. 무종교인 사람들도 영적 가치관을 갖고 살 수 있는가? 그런데 그때 무종교라는 것이 난 잘 뭔지를 모르겠어요. 기독교적 의미에서 갓의 존재를 부정하는 걸 무종교라고 그러는 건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 심성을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고, 두 번째는 영적 가치관이라는 것도 상당히 애매모호하잖아요. 영적 가치관을 어떻게 표현했지 모르겠네, 영어로. 그 영을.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영적 가치관을 가질 수가 있는가? 이랬을 경우에 일반적으로 영적 가치관 그러면은 현실과는 무관한 이런 의미예요? 영적 가치관은 뭐라고 얘기해야 돼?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어떤 사람이 뭐 신은 없다고 생각하고 또 어떻게 보면 이게 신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약간 가치 체계가 좀 붕괴되는 면이 있잖아요.
아, 신의 문제로구나. 붕괴. 음,
결과적으로 삶을 사는 의미는 크게 없는 거고 우린 그냥 뭐 진화와 물리 법칙에 의해서 존재하는 것뿐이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죽고 나면 아무것도 없고 그냥 살아가는 거다.
음, 음.
그 이상의 결론을 낼 수가 없잖아요.
없죠. 음,
근데 막상 사람들이 행동하는 걸 보면 이제 중요한 시험이 있거나 아니면 자기 오멘이라고 하나요?
음, 그렇죠.
그 징크스, 네, 이런 거에 대해서 종교가 없더라도 그런 거를 가지고 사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뭐 오늘의 운세 이런 거 사실 다 궁금해 하잖아요.
징조. 음.
그래서 어떤 면에선 저희가 의식적으로 그런 신이나 네, 종교적인 가치관을 거부하지만 저희가 사실 생리적으로는 그런 영적인 거, 미신적인 거, 아니면 종교적인 거, 어떤 삶의 의미 같은 거를 추구를 하고 의미 부여를 할 수 없게 태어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의미의 문제. 지금 사실은 우리 그 이 선생이 얘기하는 것 자체를 보면은 좀 여러 가지가 내포되어 있어서 좀 혼란스러워요, 사실은.
예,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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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laughs> 잘 몰라요.
그리고 답변하기 힘든데 일단 기본적인 내용은 이해가 되는데 근데 편하게 얘기하죠.
예, 예,
지금 종교라는데 우리 보통 신 그러잖아요.
네,
우리는 예전에 지금 흔히 말하는 신 개념이 아니었잖아요. 신성하다는 말도 있잖아요. sacred 그러는데 일본 말이죠. 우린 신령스럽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 과거에 우리가 신 또는 귀 이런 것과 지금 보통 현대인들이 쓰는 신은 다 의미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기독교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보통 갓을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의미라면 어디나 다 있죠. 그런데 역사적 관점에서 보면은 처음에 인간은 이런 인식을 할 수가 없었잖아요. 이를테면 우리가 오스트랄로피테쿠스부터 시작하잖아요. 빠이빠이, 유인원 빠이빠이고 쭉 내려오는데 언제부턴가는 생각을 갖기 시작했어요. 생각을 하니까 관념을 갖게 되잖아요. 그리고 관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 사물을 볼 때는 사물을 이해하고 분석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이런데 이 증거를 언제부터 볼까? 도구를 만들었다는 것은 굉장히 일찍부터 보는 사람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한 오십만 년 전부터는 조금 더 정교한 도구를 만들었다는 거죠. 이거는 인간이 이미 모든 걸 만들었다는 거죠. 증거는 나오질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보게 되면 후기 구석기 시대쯤 가게 되면 인간이 예술품들을 만들어내거든요. 예술품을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이미 관념을 만들어서 그걸 형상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 거니까 그때는 우리가 말하는 기본적 의미의 초기 단계의 신은 난 있다고 봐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신은 아니죠. 그 쭉쭉쭉 시대가 내려오면서 당연히 인간의 삶이 복잡해지고 인간의 사유 능력이 있고 사고의 폭이 넓어지다 보니까 신에 대한 것도 바뀌어지게 되거든요. 예전에는 요만한 공간에서 대하는 물체들이 사물들이 몇 개 안 되니까 이 질서만 해석하고 범주화시켰으면 됐는데 점차 넓어지게 되니까 혼란스럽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흔히 말해서 이 사물에 뭔가 의미를 부여하죠. 그래서 이건 돌이 아니라 하나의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을 때 넓은 의미의 신의 하나가 되겠죠. 그러면은 그냥 단순한 돌이 아니라 이것의 의미를 부여했을 때 나는 이 존재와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대화를 하면서 부탁을 할 수도 있어요. 이를테면 이것이 곰이라고 생각할 경우에 곰님, 나를 위해서 팔 하나만 떼어주세요라든가 아니면 나를 괴롭히지 마세요라든가 이렇게 대화가 가능하거든요. 그거는 똑같아요. 식물도 마찬가지고 구름도 마찬가지고 비도 마찬가지고 천둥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것에 의미를 부여하면서 관계를 맺다 보니까 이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이라고 본 거죠. 이 신은 그래서 문화권마다 부르는 명칭이 달라요. 애니미즘이라는 게 그냥 통칭화시켜서 그렇게 부르는 것뿐인데 모든 곳에는 뭐가 있다고 왔는데 그것을 정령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뭐 어떤 걸로 상관이 없어요. 그건 학자들이 자기들의 문화권에서 편하게 정한 것뿐이니까 그 자체 우리가 구해야 될 필요는 없는데 여기 또 다른 요소가 있다고 본 거죠. 그리고 쭉 내려오다가 이제는 인간이 본격적으로 죽음의 문제 생각하죠. 예전엔 죽음을 당연한 것을 받아들였는데 동물들은 죽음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잖아요. 식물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그런데 인간은 언제부턴가 죽음을 거부하고 싶어해요. 더 오래 살고 싶다. 아니면은 나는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하기 싫다. 뭐 등등 여러 가지 요인이 있잖아요. 그래서 경우에 인간은 좀 새로운 문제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민하면서 만들어낸 것이 나는 우리가 말하는 지금 근대 현대적 의미의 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신이란 존재를 설정해 놓고 이 사람의 모든 권력을 전부 다 부여해서 이들이 세계를 주재하고 관리하게끔 만드는 권한을 부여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의 우리가 근대까지만 하더라도 특별하게 발달되는 나라들 빼놓고는 나머지 나라들은 흔히 말하는 애니미즘 형태라든가 샤머니즘 형태라든가 토테미즘 형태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근대 국가를 이룬 사람들은 그렇지 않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지금은 그런 개념이 아니라 절대적인 신의 모습을 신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 신을 부정하건 아니건 간에 그 판단의 기준이 되는 것은 절대적인 존재를 의미해요. 특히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이란 것은, 갓이란 것은 거의 절대적 존재에 가까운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신의 존재는 인간이 만들어낸 거라고 보는 거죠. 그렇다면 거기서 나는 무신론자라고 볼 수가 있죠. 만약 그렇다면은. 그러나 모든 것에 흔히 말하는 영이라든가 모든 것이 자체 존재 가치를 있고 의미가 있고 또 이 존재와 내가 서로가 상호 교류한다고 생각하면은 이건 전부 다 신에 해당이 되는 거죠. 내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볼 때 나는 한편에서 유신론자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이런 문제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질문의 요지는 이런 것 같아요. 이걸 얘기하고 싶은 것 같아요. 만약에 신의 존재를 믿지 않으면은 가치관이 붕괴가 되고, 그리고 좀 더 의미 있게 사는 노력도 하질 않고, 그 다음에 죽을 때 허무감을 느끼면서 죽는다는 거잖아요.
네, 네.
스티븐 호킹처럼 모든 것을 그렇게, 그거 어쩔 수 없죠. <laughs> 그거 어쩔 수 없는데, 문제는 만약에 니체도 신은 죽었다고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절대적인 신의 존재를 우리가 맹목적으로 믿잖아요. 그거는 보통 사람들이 평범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는 있어요. 그런데 두 가지, 하나는 어떤 특별한 사건이 생겼을 때, 즉 사회 전체가 붕괴될 만한 자연재앙이라든가 사회 내부 모습이 심각해질 때, 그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일으켜요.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매사 맹목적으로 절대적 존재에 의지하다 보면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자율의지가 상실돼요. 인간은 자유로워야 되거든요. 사건을 자기가 보고 행동도 자기가 해야 되는데, 그런 절대적 존재가 만약에 사라진다면은 이거는 우리는 어떡하죠? 만약에 부모에게 절대적으로 의지했는데 하루아침에 부모가 사고로 돌아가셨다 생각해봐요. 그 아이는 어떻게 되겠는가? 그런데 그렇지 않고 부모가 교육을 잘 시켜서 언제든지 자율적으로 판단하게 하고 나는 옆에 서포트 역할만 해주는, 도와주는 역할만 만족했다면은 그렇게 키워진 아이는, 길러진 아이는 부모가 갑자기 죽더라도 능력이 있는 거죠. 살아갈 능력이 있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기가 삶의 주체가 되는 거죠. 인간이 언제부턴가 지금까지 앞으로 더 요구하는 게 뭐겠어요? 자기가 삶의 주체가 되겠다는 아니겠어요? 자유롭게 살겠다는 아니겠어요? 그래서 free will이 중요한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신에게 맹목적으로 우리가 의지하게 되면 그건 인간으로서 자유 상실하게 되고요. 그 신은 언제든지 대체가 될 수가 있어요. 신이 언젠가는 갑자기 이런 볼펜이 될 수가 있고 물이 될 수가 있고 거대한 비석이 될 수가 있어요. 왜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라든가 뭐 이런 것만 생각해요? 앞으로 시간이 지나가게 되면 또 다른 형태의 신이 등장할 수가 있는데, 그때 인간이 이런 식으로 길러진다면은, 이런 식으로 사육된다면은 우린 자유의지를 상실하고 말 그대로 빅브라더에 의해서 지배당할 수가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음, 먼 옛날부터 지금까지도, 지금 좀 덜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신을, 신의 존재를 악용한, 그래서 절대 권력을 장악한 사람들이 인류를 불행하게 만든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종교전쟁도 일어났고 또 내부에서의 많은 문제점들이 야기됐잖아요. 그리고 흔히 말하는 지리상의 대발견 이후 근대화되는 과정 속에서 서구인들이 비서구인들을 지배하거나 살육하는데 이론적 토대를 제공한 것이 종교였었잖아요. 그런 거 볼 때 우리는 종교를 음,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신의 존재를 인정하지만 맹목적일 수는 안 된다. 그러나 나름대로 자율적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본인들이 어떤 노력이 있어야겠죠. 우리 동아시아에서는 한자 문화권에서는 수행이라고 그러잖아요. 수행이라든가 이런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 삶의 본질을 또는 자연계의 법칙을 깨닫는다면은 스티븐 호킹처럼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임상실험하고 입증한 것은 아니지만 깨달음이라는 게 있거든요. 깨달음을 통해서 뭔가를 얻는다면은 그 사람은 비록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대허무는 느낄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고통은 느낄지 모르겠지만 삶의 주체가 되는 것도 확실하죠. 그리고 죽을 때, 죽을 때 똑같다고 봐요. 그리고 그 대신에 또 한 가지 얘기해도 돼요?
네.
음. 그래서 만약에 이것이 인간은 당대적 존재다. 이를테면 기독교 믿는 사람들처럼 죽은 다음에도 우린 영생한다. 이런 걸 갖지 않은 사람들, 당대적 존재다. 그리고 나는 결국은 현재에 있는 모든 주변에 있는 것과 하나로 연결돼 있다. 그리고 과거부터 미래까지 연결된 존재다. 이렇게 믿게 되면은 허무감이 좀 덜하잖아요. 지금 내가 현재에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내가 상호 교류하면서 나의 존재가 바깥과 교류하지만 내가 죽더라도 나는 남아있거든. 지금 나로서의 당대적 존재로서의 이 윤명철이라는 개체의 존재는 사라지지만 그러나 남아있는 거거든. 그래서 그걸로 허무를 극복할 수가 있고, 또 하나 더 중요한 것은 이거죠. 어차피 한 번밖에 없는데 내가 내 자식을 통해서 영생하겠지만, 그러나 나 당대적 존재라서는 없는데, 기독교에서 말한 것처럼 영생할 수가 없는데, 그렇다면은 이 짧은 기간 동안에 내가 할 일은 뭐겠어요? 이 삶의 의미를 최대한대로 구현해야 되잖아요. 하고 싶은 일을 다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가치지향적이고 나는 사라지지만 나의 또 다른 분신인 우리 미래 세대에게 뭔가 남겨줘야 되잖아요. 어제 어, 내가 아내랑 같이 밤에 북한산 쪽을 걸었어요. 보니까 밤에는 산이 하나의 면이 돼요. 하나의 면이 되고 진깜장색으로 변하는데 산 봉우리가 있는데 그 봉우리, 큰 봉우리와 작은 봉우리 사이에서 처음에 노란 빛이 흘러나오는 거죠. 조금 있다 보니까 조금 뭔가 노란 덩어리가 보이더니 결국 달이 빠른 시간 안에 떴어요. 그때 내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만약 내가 지금 내일 죽는다면 어떤 유언을 할 것, 할까? 그리고 뭐 이런 문제를 생각해 봤어요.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당신보다는 내가 먼저 죽는 것이 옳고 나에게도 좋지만, 이건 모든 남자들이 다 한결같이 하는 얘기예요. 아내보다 먼저 죽는 것, 아내가 나보다 먼저 사는 것이 남자들의 이기적 생각이에요. 누구나 다 그렇거든요. 그렇지만 만약에, 만약에 당신이 먼저 죽고 내가 나중에 죽는다면은 나는 절대 지구에서 죽진 않는다. 나는 우주에서 죽는다고 그랬어요. 그 우주가 대기권 아니 바깥인지 아니면 더 먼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평생을 내가 지구에서 살았는데 왜 마지막 죽을 때까지도 지구에서 죽어야 돼? 그랬어요. 나는 우주에서 죽겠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 결국은 인간이란 개체적 존재로 태어난 이상 이것으로 해볼 수 있는 것은 다 하고 싶은 거예요. 모든 걸 다 하고 싶은 거예요. 다 체험하고 싶고 어차피 끝인데, 이거는 대허무가, 대허무일 수 있지만 한편으로 봐서는 대긍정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모든 면에서 가장 적극적이고 모든 면에서 의미를 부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전적으로 나의 생각이라서 여러분들에게 강요하지는 않지만 일단 비교적 합리적인 해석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